반갑습니다. 시원하게 강의하는 쉬워요 한국사입니다. 이번 육 강도 여러분과 함께 활기차게 나가겠습니다. 오늘 학습할 주제는 삼국의 사회와 문화입니다. 삼국이 저마다 영토를 넓히려고 전쟁을 치르는 가운데 사회조직을 갖추고 독특한 문화를 가꾸어 나갔습니다. 이 사진 어디서 많이 보았던 유적지가 아닌가요? 짐작하시겠지만 백제의 유명한 정림사지 오 층 석탑입니다. 지금 부여에 있지요. 부여는 백제의 마지막 수도입니다. 저도 최근에 한번 그곳에 다녀와 백제의 숨결을 잠시 느끼고 왔습니다. 여러분도 시간이 되시면 공주나 부여에 가셔서 백제의 찬란했던 역사와 문화를 접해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부여 국립박물관에 가시면 국보로 지정된 백제의 금동대향로를 비롯하여 뛰어난 문화재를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금동대향로는 당시 백제인이 추구하고자 했던 세계, 즉 불교와 도교가 어우러진 이상세계를 표현한 가장 뛰어난 글작품입니다. 다음은 치마를 두른 여인의 모습을 표현한 두 그림입니다. 한국사 교과서에 등장하는 그림 자료이지요. 둘 다 고분의 벽에 그려진 그림, 즉 벽화입니다. 왼쪽 그림과 오른쪽 그림 서로 비슷하지 않습니까? 왼쪽은 고구려의 수산리 고분 벽화이고 오른쪽은 일본의 다카마츠 고분 벽화입니다. 이것을 통해 여러분은 뭔가 짐작하시죠? 바로 고구려 문화가 당시 일본에 영향을 끼쳤다는 것입니다. 비단 고구려만 그러하였겠습니까? 백제와 신라도 일본의 문화를 많이 전해주어 일본 문화 발전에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 그 당시에도 문화가 앞선 나라가 그 주변의 나라에 영향을 끼친다는 것은 당연한 사실입니다. 마치 오늘날 비티에스의 케이팝 열풍이 분 것처럼 말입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오늘 배울 주제, 삼국의 사회와 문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삼국의 사회 모습은 오늘날의 모습과는 확연히 다릅니다. 지금은 계급이나 신분의 차별이 없이 누구나 평등하죠. 물론 금수저, 은수저라는 말이 있고 땀 흘려 노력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있기는 하지만 평등을 누리고 개인의 능력을 존중하는 사회이지요. 그러나 삼국시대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혈통에 따라 그 신분이 결정적으로 정해져 있었습니다. 왕족과 귀족, 평민, 노비 이렇게 나누어져 있었지요. 왕족과 귀족은 사회의 지배층으로 그 신분을 세습하면서 권력과 부를 독점할 뿐 아니라 세금도 내지 않아도 되는 특권을 누렸지만 평민은 농업이나 수공업에 종사하면서 세금을 꼬박꼬박 내어야만 했습니다. 또한 삼국시대는 가혹한 형벌로 사회를 유지하였습니다. 그때는 전쟁이 많았던 시기여서 백성을 효과적으로 다스리기 위해서는 엄격한 법과 형벌이 아니고서는 통제하기가 힘들었기 때문입니다. 반역이나 전쟁의 진자는 모두 처형을 했고 그 가족은 노비로 삼았어요. 다음으로 신라의 화백회를 보겠습니다. 화백회의는 진골 귀족들의 합의에 의해 국가의 중대사를 논의하고 결정하는 최고회의 기구입니다. 신라는 이와 같이 화백회의를 통해 국왕의 권력을 어느 정도 견제하기도 했습니다. 화랑도는 신라의 청소년 집단으로 학문과 무예를 익혀 국가의 인재를 배출하는 주요 단체입니다. 이 조직을 국가적 조직으로 크게 키워나간 신라의 국왕이 바로 진흥왕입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다음은 신라의 신분제도인 골품제도와 관련 있는 도표와 그림 자료입니다. 특이하게도 신라는 골품제도라는 것이 있는데 골품이란 뜻이 무엇일까요? 골은 뼈골자로 뼈대 있는 집안이라고 보면 됩니다. 성골은 왕족 신분이고 진골은 귀족 신분입니다. 진골 귀족은 최고 높은 관직에도 나갈 수 있었습니다. 품은 등급을 말합니다. 골보다는 아래에 있는 신분 등급입니다. 육두품, 오두품, 사두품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모두 관직에 나갈 수는 있지만 진골 귀족과는 달리 높은 관직에 오를 수는 없었습니다. 관직에 나갈 수 있는 한계를 등급별로 정했던 거죠.
나머지 삼두품 이하는 평민 이하의 피지배층으로 분류되었습니다. 이러한 신분구조는 신라뿐만 아니라 고구려, 백제도 그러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삼국시대는 신분에 따라 정치, 사회적 대우가 달랐던 불평등의 사회 구조를 지녔습니다. 다음은 삼국의 고분 문화를 알아보겠습니다. 고분은 문화적 가치가 있는 당시 지배층의 무덤입니다. 우선 고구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강의에서 우리는 왼쪽에 있는 고구려의 장군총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장군총은 고구려 초기에 나타나는 돌무지 무덤 양식이죠. 그런데 고구려 후기에는 돌무지 무덤 양식이 아니라 오른쪽의 무덤 양식으로 바뀝니다. 즉, 무덤을 만들 때 돌방, 그림과 같이 앞방과 널방을 만들고 통로로 연결하여 흙을 덮은 무덤 구조입니다. 이 무덤 양식은 굴을 파서 돌로 방을 만들었다고 하여 굴식 돌방 무덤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이 무덤 양식과 구조는 매우 중요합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이러한 무덤은 지금 북한의 평안도 부근에서 많이 발견되는데 무덤마다 무용도, 수렵도, 앞에서 본 고구려 여인의 벽화 등 다양한 벽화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벽화를 남길 수 있는 무덤 구조가 바로 굴식 돌방 무덤입니다. 고구려는 이렇게 무덤 양식이 초기와 후기가 다르게 나타납니다. 이것은 시대의 변화와 더불어 사후 세계관이 바뀌면서 고분의 형태와 양식도 함께 바뀐 것이죠. 백제의 고분을 알아보겠습니다. 왼쪽 고분은 지난 강의에서 본 백제의 초기 고분인 한성의 석천동 고분입니다. 고구려의 초기 무덤인 돌무지 무덤 양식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이는 백제가 고구려 계통의 나라임을 알려주는 귀중한 증거입니다. 그런데 백제가 웅진으로 천도한 후 무령왕릉처럼 중국 남조의 무덤 양식을 본던 벽돌 무덤도 나타나기도 하고 굴식 돌방 무덤인 송산리 고분과 능산리 고분도 나타납니다. 특히 여러분은 백제의 두 번째 수도인 웅진의 무령왕릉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신라의 고분입니다. 여러분, 경주에 있는 천마총을 아시지요? 신라는 오 세기를 전후하여 대부분 그림과 같이 돌무지 덧널 무덤으로 조성하였는데 천마총도 이러한 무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큰 무덤 구조를 지녔다는 것은 당시의 왕권이 강력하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에서는 금관을 비롯하여 화려한 유물들이 출토되었는데 이는 무덤의 크기가 너무 커서 무덤의 구조상 도굴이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유물이 고스란히 보존될 수 있었던 거죠. 지금까지 삼국의 고분을 살펴보았습니다. 무덤 양식과 이름을 이해하는데 복잡하고 어렵지요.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고구려와 백제의 초기 고분은 돌무지 무덤이며 각각 장군총과 석촌동 고분이 대표적입니다. 후기에는 모두 굴식 돌방 무덤으로 바뀝니다. 특히 백제 웅진시대의 고분으로 벽돌 무덤이 있는데 무령왕릉이 대표적입니다. 신라는 돌무지 덧널 무덤으로 천마총이 대표적인 무덤입니다. 다음은 불교와 그 문화에 대하여 알아볼까요? 오늘날에도 전 세계적으로 불교를 믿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석가모니가 창시한 인도의 불교가 중국을 거쳐 우리나라에 전해지기까지 약 구백 년의 세월이 걸렸습니다. 옛날에는 종교와 문화의 전파 속도가 오늘날처럼 그리 빠르지 않았답니다. 우리나라에 불교가 전해진 때는 삼국시대였습니다. 고구려와 백제는 사 세기 무렵 중국을 통해서이며 신라는 고구려를 통해 받아들이다가 육 세기 법흥왕 때 국가에서 공인합니다. 국가가 불교를 공인한 목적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건 당시 삼국의 국왕이 저마다 부처의 권위를 빌어 왕권을 강화하여 중앙집권국가 체제를 확립하려는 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왕실에서 먼저 불교를 수용했습니다. 불교는 신앙 그 자체뿐 아니라 불교와 관련된 예술의 발달에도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삼국은 저마다 국가 주도로 정성들여 사찰과 불상 그리고 탑을 조성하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했던 것입니다. 그때 만들어졌던 탑이나 불상들이 오늘날 우리나라의 귀중한 불교 문화유산이 되리라고 그 당시 누가 생각이나 했을까요? 그러면 이제부터 석탑과 불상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삼국시대의 석탑을 알고자 할 때 이 두 탑을 기억해 주세요. 왜냐고요? 우리나라 국보로 지정된 중요한 문화재이기 때문입니다. 시험에도 잘 나와요. 왼쪽의 탑은 백제의 익산 미륵사지 석탑입니다. 이 탑의 특징은 목탑 형식의 석탑이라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처음에는 나무로 탑을 만들었는데 보존이 어려워 목탑 형식의 석탑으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오른쪽은 신라의 경주 분황사 석탑입니다. 이 탑의 특징은 벽돌 양식의 석탑이지요. 돌을 벽돌처럼 다듬어 쌓아 올린 석탑이랍니다. 탑의 사진 자료를 보고 각각 이름과 특징을 잘 알아주세요. 다음은 불상을 알아봅시다. 한국사 교과서에 빠지지 않고 나오는 불상입니다. 이름은 둘 다 미륵보살 반가사유상입니다. 이름이 길고 한자말이어서 부르기 힘들지요? 미륵보살이라는 뜻은 미래에 나타나 중생을 구제하는 보살을 말합니다. 그러면 반가사유상은 무슨 뜻일까요? 반점 걸터앉아 정진과 깊은 사식에 매진하는 불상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왼쪽은 삼국의 금동불상이고 오른쪽은 일본의 나무로 만든 목조 불상입니다. 모습은 비슷하나 재료가 다릅니다. 이렇게 두 불상이 유사하다는 것은 삼국의 불교 문화도 일본에 큰 영향을 끼쳤다는 것입니다. 앞에서 본 고구려의 벽화와 일본 벽화의 모습이 비슷한 것과 같은 사례이죠. 이와 같이 삼국은 중국에서 문화를 받아들여 독자적으로 그 문화를 발달시켰으며 이를 다시 바다 건너 일본으로 전해주어 일본에 크게 영향을 주었습니다. 삼국의 문화를 받아들인 일본의 문화를 아스카 문화라고 부른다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삼국의 사회와 문화를 살펴보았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하여 평가 문제를 한번 볼까요? 이 문제는 수능 문제입니다. 특별전시 계획서에 두 불상이 보이네요. 불상 이름도 미륵보살 반가사유상이라고 나와 있고 한국과 일본의 불상이 나란히 보입니다. 문화의 유사성을 파악하는 문제이네요. 정답은 오늘 배운 삼국과 가야 문화의 일본 전파입니다. 여기서 꿀팁 알려드릴게요. 삼국만이 아니라 가야도 토기 제작 기술이 뛰어나 그 기술을 일본에 전해주어 일본의 스에키 토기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가야의 토기 제작 기술도 최근 한국사 수능 문제에 출제되고 있는 편입니다. 다음 문제를 볼까요? 왼쪽은 금동미륵보살 반가사유상이고 오른쪽은 백제의 미륵사지 석탑이네요. 갑이 미륵보살 반가사유상을 두고 정진과 사색에 매진하는 모습을 형상화한 것이라는 말은 맞는 설명입니다. 을이 미륵사지 석탑을 두고 목탑의 모습을 많이 지녔다는 말도 맞는 설명이네요.
그렇다면 정답은 일 번이지요. 그럼 병이 한 말은 무엇이 틀렸을까요? 아미타 신앙은 통일신라의 원효스님이 보급한 불교 신앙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정이 말한 나의 미륵사지 석탑은 신라가 아니라 백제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앞의 문제보다 난이도가 조금 있네요. 자, 오늘은 삼국의 사회와 문화를 살펴보았습니다. 재미가 있었어요? 쉬워요 한국사를 들으면서 여러분의 한국사 능력이 점점 나아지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고구려가 수적으로 열세였지만 중국을 상대로 살수대첩과 안시성 싸움을 어떻게 이겨내는지, 신라가 어떻게 삼국을 통일해 나가는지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 늘 파이팅 하세요.